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입니다. <laughs> 아유, 여기를 왜 가렸냐? 라고 하실 텐데요. 아유, 요 정도까지. <laughs> 자, 오늘 이찬원의 선물은요, 주제가 확실하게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정미조 선생님하고 구창모 선생님은 정말 우리가 오래간만에 뵐 수 있는 그런 분들인데요. 정미조 선생님과 함께 콜라보했을 때는 그 피아니스트 정말 오래간만이죠. 구창모 선생님하고의 어떤 케미는 어때요? 드럼을 치면서 편의점 이후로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이찬원의 선물이 되고 싶다. 아우, 귀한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시대별 명곡 메들리 우리가 봤고요. 그 다음에 쌈장 닭갈비를 직접 만들어서 햄버거를 또 만들어서 우리 찬스들을 찾아가는 모습 너무너무 오래간만에 또 새롭게 새로움으로 또 다가왔습니다. 대흥세탁소 상탑초등학교 성남시로 왔다 가셨네요. 네, 아쉽습니다. 햄버거 너무 맛있겠죠? 그리고 마네킨과 함께 콜라보를 하면서 락킹은 저는 사실 알고 있었던 춤 장르인데요. 그 다음에 krump는 정말 액션이 액션이에요. 그냥 액션 춤의 장르라고 볼 수 있는데 대단하더라고요. 그리고 테일러숍 옷을 갈아입으면서 명작 노래하셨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수화를 통해서 노래하는 아이돌 빅오션을 소개해 주셨습니다. 4인조 아니었어요? <laughs> 예. 오늘은요, 그냥 특별한 이찬원 쇼가 아닌 추석을 맞이해서 모든 연령층이 잘 볼 수 있는 그런 선물이라는 주제로 콜라보를 하면서요, 추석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, 우리 가족들이 다 함께 잘 볼 수 있는 그런 방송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오래간만에 저도 지금 방송을 하는데요. 찬원이 보고 싶어요. 보고 싶어요, 찬원님. 감사합니다. 오늘 너무 잘 봤어요. 감사합니다.